어떤 문제냐면 누구를 y는 마이너스 x 제곱이라는 이 그래프를 y축으로 얼마만큼 올린 거예요, 지금? 4만큼 올린 거예요, 4만큼. 이 그래프를 얼마만큼? 4만큼 평행이동했다고 이렇게. 자, 그러면 완전히 겹치죠, 이렇게. 그쵸? 완전히 이렇게 겹치는 형태로 갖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내가 어느 부분의 넓이를 요 부분의 넓이를 잘라. 이만큼을 자를 수 있죠. 그래서 요 부분의 넓이 자른 거를 여기 오려다가 어디에다가 밑에다 붙일 거야. 누구를? 이만큼 자른 거를 여기다 쏙 붙여도 똑같다라고요. 지금 완전히 똑같은 그 형태가 나온다고요. 그러면 그만큼 잘라다가 붙였기 때문에 내가 보는 영역은 딱 이 영역이에요. 이 영역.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를 구하면 되잖아요, 지금.
네.
여기서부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길이를 구하려면 요 점과 요 점을 찾으면 되죠.
네.
Y값이 0인 거. 어?
네.
X축에 있는 거니까. 그러면 X의 제곱은 4야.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라고. 여기가 2고 마이너스 2라고. 그 다음에 아까 요만큼의 높이가 여기 4였죠. 이만큼이 그러면 어디가 높이가 4라는 소리야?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만큼이 4라고. 그럼 이것도 4고 이것도 4야. 4, 4, 16이 된다고.